오늘의 사연 지금 바로 시작해 볼게요. 안녕하세요. 40대 중반의 남자입니다. 제가 대학생이던 시절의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지금은 땅값도 많이 오르고 신식 도시가 들어섰지만 제가 살던 시절에는 그냥 평범한 서울 근교의 동네였습니다. 저희 집은 근처 대학가에 있는 단독주택이었는데 한옥 모양 건물이라 동네에서 조금 유명한 집이었습니다. 이 정도만 듣고도 제가 누군지 알거나 어느 동네를 말하는지 눈치채실 분들도 있겠네요. 아무튼 저는 그 집의 장남으로 동네에서 유명한 사고뭉치였는데 결국 노는데 정신이 팔리다 보니 대입에 실패하고 말았어요. 아버지 없이 자란 놈이 학벌도 안 좋으면 세상 어디다 쓰겠냐는 어머니의 말에 정신 차리고 재수까지 했지만 결과는 썩 좋지 않았습니다. 군대를 다녀와서도 별로 할 일 없이 지내고 있었는데 어느 날 어머니가 여권이랑 비행기 티켓을 저에게 내미시더군요. 무슨 일인가 했는데 아버지가 생전에 친했던 친구분을 통해 유명한 곳은 아니지만 외국에 있는 대학교에 입학 수속을 밟아놨다고 거기 들어가서 딱 4년만 고생하고 졸업장만 받아오라고 말하시는 거예요. 제가 그동안 어머니 속을 많이 썩였나 싶기도 하고 사실 어머니 모양새가 이 학교를 가지 않으면 거의 저를 밖으로 내쫓아버리겠다 하는 모양새여서 그렇게 호롤단신으로 유학길에 올랐습니다. 앞으로의 새로운 생활을 기대하면서요. 부끄러운 이야기지만 사실 결과는 그렇게 좋지 않았습니다. 첫 해에는 그나마 마음 잡고 공부를 하려고 했는데 공부를 잘하던 사람도 아닌데 갑자기 외국에 나가 다른 나라 말로 공부를 하라니 아주 고역이더라고요. 그런 힘든 시기를 보내는 건 저만이 아니었는데 학교에도 저같이 최종 학력을 위해 들어온 한국 친구가 있었습니다. 둘이 죽이 잘 맞기도 하고 해서 외국에서도 동네방네 사고를 치고 다니기 시작했는데 결국 학교에서 제적을 당하고 말았습니다. 두려워서 어머니께는 말씀도 못 드리고 이러고 저러고 있다가 결국 체류기간이 끝나버려서 몰래 귀국했어요. 집 앞에 도착했는데 어머니가 날 보면 보고 싶었다고 좋아하실까? 아니면 정말 어디에다 넣어둬도 똑바로 하는 것 하나도 없는 한심한 놈이라고 욕을 하실까? 이런저런 생각에 집 근처 전봇대 뒤에서 들어갈까 말까를 한참을 고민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시간을 보내고 있는데 골목 어귀에서 여자들 웃고 떠드는 목소리가 들리더라고요. 탈량 같은 성격은 어디 버리질 못하는지 들려오던 목소리 쪽으로 고개가 절로 돌아갔습니다. 근처 대학교를 다니는 여대생으로 보이는 한 무리의 여자들이 삼삼오오 모여서 지나가더라고요. 그 중에 키가 옆에 있는 다른 여자들에 비해 조금 작지만 그 여자들 무리 중에서도 얼굴이 제일 예쁘고 몸매는 그 중에서도 단연 돋보이는 여자와 눈이 마주쳤습니다. 그녀는 저를 조금 이상한 눈으로 쳐다보면서 지나갔어요. 그도 그럴 것이 전봇대 뒤에 웬 남자가 몸통보다 커다란 캐리어를 들고 우물주물대는 모습이었을 테니 의심 가는 건 당연한 거겠죠.
여자들이 지나가니 저도 모르게 고개가 따라갔는데 이 여자들이 한 명도 빠짐없이 전부 다 우리 집으로 들어가는 게 아니겠어요? 그래서 이게 무슨 상황이지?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더욱 더 혼란해진 저는 집 대문 앞에는 발도 못 붙이고 계속 전봇대 뒤에서 무슨 상황인지 파악하느라고 가만히 있었죠. 그런데 얼마 안 있어서 경찰이 오더라고요. 수상한 남자가 집 앞에 서 있다고 신고를 받고 왔다고요. 경찰에게 저 여기 사는 사람이라고 이 집 아들이라고 설명을 드렸는데 믿지를 않아서 결국엔 현관문 초인종을 누르게 되었습니다. 어머니는 식당에 일려갔을 시간이라 없을 터이니 결국 아까 그 조그만 여자가 나와서 경찰에게 저 사람이 맞다고 수상한 사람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경찰서까지 다녀와서 어머니에게 연락을 드리고 귀를 꼬집힌 채 질질 끌려 집까지 왔습니다. 거실에서 무릎을 꿇고 앉아 혼나고 있는데 여자들이 한 명씩 번갈아 가며 나오면서 저를 흙을 틀고 보더라고요. 한참을 혼내다가 그래도 자식 이기는 부모 없다고. 어머니는 얼마나 힘들었으면 거기서도 그랬겠냐며 차라리 잘 됐다고. 손이 모자라서 힘들었는데 엄마 하는 일이나 도우라고 하더라고요. 우리 집에 있는 저 여자들은 뭐냐고 물었더니 여자 혼자 몸으로 자식 새끼 외국에 보내놨더니 학비에 너무 힘들어서 제가 없는 동안 빈 방을 하숙집으로 돌리고 계셨던 것이었습니다. 여자 혼자 사는 집이라 처음에는 남학생들을 받았었는데 매일 술에 취해서 행패 부리고 그러는 대학생들을 어머니 혼자서는 감당을 못하시다가 다 내쫓아버리고 여대생들만 받게 되었다고 하셨습니다. 제가 쓰던 방도 이미 여대생 중 한 명이 차지한 상태였고 저는 다락방 신세를 지게 되었어요. 여자만 사는 하숙집에 남자가 들어와서 불편해하는 학생들을 위해 어머니는 두 달치 방세를 깎아주는 조건으로 여대생들을 설득했습니다. 그 체구가 작은 여자가 저를 몹시도 불편한 눈으로 쳐다보고는 제가 쓰던 방문을 열고 들어가더군요. 저도 너무 화가 났습니다. 저 여자 때문에 경찰서도 다녀오고 심지어 제 방까지 빼앗긴 꼴이었으니까요. 덕분에 하숙집 손해를 많이 봤다며 식당 일을 도우게 되었죠. 아무튼 그렇게 5명의 여대생들과 동거 아닌 동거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래도 왕년에 여자 꽤나 올려본 저였던지라 같이 사는 여대생들하고 친해지는 건 문제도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여자들하고 같이 살게 되니 좋더라고요. 어디 멀리까지 안 가도 젊고 예쁜 여자들이 항상 집에 있고 친해지다 보니 술도 자주 마시고 무슨 일이 있을 때마다 저를 불러서 도움을 요청하는데 애인이 5명이 동시에 생긴 것 같은 기분이 들었습니다.
무더운 여름 때였는데 마당이 딸린 주택이다 보니 거기다가 자리를 깔고 술도 자주 마셨습니다. 미녀 여대생들과 마시는 술은 무엇보다 값진 추억이었어요. 그녀들이 여름이라 옷들도 시원하게 입고 있노라면 고개를 둘 곳을 찾지도 못할 정도로 어디를 봐도 숨이 턱 넘어갈 만큼 여자들에게 둘러싸인 환경은 남부러울 것 없었죠. 그런데 단 한 명, 저를 보고 경찰을 부른 그 여자와는 도무지 친해질 수 없었습니다. 첫 만남부터 살짝 어긋난 것 때문인지 묘하게 저와는 거리감을 두더라고요. 어차피 하숙집을 떠나면 또 만나겠어 하는 생각도 있고 다른 여자들과는 사이가 좋으니 별로 신경은 쓰이지 않았습니다. 제가 지내는 다락방은 어머니가 지내는 방 바로 옆에 들어가는 문이 있었는데 그 문은 제가 살 때는 없는 문이었습니다. 학생 한 명 더 받아보겠다고 무리하게 문을 만들어 개조를 했는데 아무리 잘 꾸며놔도 누가 곰팡 내나는 다락방에서 살고 싶어 하겠어요. 결국 방을 채우지 못하고 빈 방으로 내버려 두고 있었는데 마침 제가 돌아와서 지낼 수 있었던 거죠. 단열도 잘 안 되는 여름에는 지내기가 아주 죽을 맛이었습니다. 다락방을 거실에서 들어갈 수 있는 문을 만들기 전에는 다락방으로 통하는 문은 제 방에 있었습니다. 물론 그녀들이 들어와 살기 시작하면서 제가 쓰던 방에서 통하던 문은 다락방 안쪽에서 막아놓기는 했지만요. 하지만 그날은 특히 더 무더위가 기승을 부리는 날이었습니다. 원래는 낮부터 어머니의 식당에 가서 일찍부터 밑 준비를 도와주기로 했었는데 서울에 있는 이모가 맹장염으로 입원을 하게 돼서 그날은 식당을 휴업하고 어머니는 이모의 간호를 위해 병원으로 가 있는 상태였고 여자들은 다 학교에 가 있는 시간이니 저는 혼자 붕 뜬 상태로 집안에 덩그러니 남게 되었습니다. 정해진 약속도 없고 사실 집에서 놀고 있는 건 제 친구들을 통틀어서 저 혼자밖에 없었기 때문에 급한 약속도 잡기에는 무리였습니다. 근처 책방에서 만화책 몇 권을 빌려와서 누워있는데 해가 중천했더니 점점 다락방이 달궈지기 시작하더라고요. 단열도 제대로 안 되고 창문도 따로 없는 방이라서 방은 서서히 찜통처럼 되고 있었는데 거기에 선풍기 가지고는 이 더위를 쫓아낼 방법은 없어 보였습니다. 그러던 와중에 문득 제 방에 설치된 에어컨 생각이 나더라고요. 다른 방에 비해 제 방은 큰 방이었고 당시에는 에어컨까지 설치된 환경이 아주 좋은 방이었습니다. 당연히 하숙방 중에서 하숙비도 제일 비쌌어요. 자꾸 안쪽에서 대충 떼어놓은 제 방으로 통하는 문이 눈에 밟히더라고요. 따지고 보면 저 방이 원래 저의 방이었어야 하고 우리 집에 들어오는데도 그녀 때문에 경찰서 신세를 줬던 게 생각이 나 괘씸하기도 했습니다. 그녀도 지금 학교에 가 있고 평소에도 여자들의 스케줄을 꿰고 있던 저는 다른 여자들도 5시가 돼서야 집에 돌아온다는 게 생각이 났습니다. 원래의 방주인이 잠깐 방을 사용하는데 별 문제가 있겠어? 라는 생각에 그 길로 공구를 챙겨와서 문을 대충 떼어놓은 못들을 전부 다 뽑아버렸죠.
다락방 문은 오래 사용하지 않아서 그런지 여는데 조금 뻑뻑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정말 오랜만에 제 방에 들어오게 되었죠. 제가 쓰던 침대는 여자 느낌이 물씬 나는 분홍색 이불로 교체되어 있었지만 제가 쓰던 책상이나 서랍장은 전부 다 그대로였습니다. 이 여자는 에어컨을 언제부터 틀어놓은 건지 방은 이미 제가 들어갔을 때부터 시원해 있었어요. 푹신한 침대가 눈에 들어왔지만 그래도 흔적이 남기 쉬울 것 같아서 바닥에 자리를 깔고 누웠습니다. 빌려온 만화책을 바닥에 엎드리다시피 누워보고 있는데 지상 낙원이 따로 없더라고요. 그리웠던 제 방의 에어컨까지 시원해 있으니 다락방으로 돌아가고 싶다는 생각이 들지 않을 정도였어요. 그 안락함에 취해버린 건지 어느덧 저는 잠에 들고 말았습니다. 현관문이 열리고 집 안으로 여자들이 돌아오는 소리에 놀라서 잠에서 깨버렸는데 너무 당황한 나머지 어쩔 줄은 모르고 있다가 그대로 침대 밑으로 굴러들어가 버렸어요. 침대 밑에 숨어서 심장은 터질 듯이 뛰고 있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여자들이 돌아온 걸 깨달았을 때 얼른 다락방 문을 통해 들어갔어도 되지 않았겠나 싶은데 절대는 없는 거니까요. 만약에 문이 삐그덕거리는 소리에 제가 들어왔던 걸 눈치채면 가뜩이나 사이도 안 좋은데 방에 몰래 들어왔다는 낙인이 찍히고 어머니가 하는 하숙집 사업도 망할 수도 있지 않겠나 싶어서 침대 밑에서 숨죽여 상황을 지켜봤습니다. 그녀가 방으로 들어왔는데 정말 심장이 터질 것만 같은 기분이 들더라고요. 너무 빨리 뛰어서 밖에서 들리지 않을까 하는 걱정도 되었는데 다행히도 그녀는 제가 침대 밑에 있는 걸 눈치채지 못한 것 같았습니다. 한참을 침대 밑에 누워있으니 몸이 뻐근하고 불편했지만 저와 어머니의 미래를 위해 숨어있는 걸 포기할 수는 없었습니다. 그 와중에 또 남자라고 침대 밑에서 그녀가 뭘 하고 있는지 너무 궁금하더라고요. 고개를 돌리니 그녀의 맨발밖에 보이지 않았는데 침대 밑 틈으로 살펴보니 그녀는 책상 앞에 앉아 있었습니다. 저를 등지고 있었기 때문에 제가 고개를 살짝 빼도 눈치채지 못할 것 같았습니다. 확실히 얇은 나시티를 입고 있는 건 보였는데 밑에는 의자 등받이에 가려 뭘 입고 있는지는 확인이 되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틈으로 그녀가 뭘 하고 있나 몰래 몰래 살펴봤어요. 책상 위에서 잠이라도 들면 도망칠 타이밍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얼마나 버틴 건지 이젠 파악도 안 되는데 그녀가 가방에서 무언가를 주섬주섬 꺼내더라고요. 그녀는 방 안에 혼자서 그녀만의 시간을 즐기기 시작했습니다. 혼자 중얼중얼거리기 시작하며 열심히 꼼지락댔어요. 그녀가 중얼대는 이야기를 들어보니 저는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침대 밑 틈으로 고개를 다시 빼서 그녀가 뭐라고 있나 살펴봤는데 가방에서 꺼낸 종이 인형들을 가지고 인형극 같은 거라고 있었어요.
날카롭고 신경질적인 여자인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아기자기하고 귀여운 취미를 가지고 있더라고요. 공주님이 어쩌고 왕자님이 어쩌고 하는데 그녀에게선 전혀 찾아볼 수 없던 이미지였기 때문에 저도 놀랐습니다. 한참 그녀가 혼자 떠드는 이야기가 끝나가고 저는 그녀가 혼자서 그러고 있는 걸 끝까지 지켜봤습니다. 그녀의 의외의 모습에 마음속 한구석에 이상한 감정이 생기는 것 같았습니다. 그렇게 그녀를 지켜보고 있었는데 그녀가 책상에서 벌떡 일어나더니 제 쪽으로 몸을 틀더라고요. 너무 찰나의 순간이라 제가 침대 밑으로 고개를 빼고 있는 것도 인지하지 못하고 그렇게 그대로 그녀에게 들켜버리고 말았죠. 그녀는 저를 보고 방이 떨어져 나갈 정도로 소리를 질렀는데 저도 그 소리에 깜짝 놀라 침대 밖으로 튀어나와서 그녀의 입을 틀어막고 미안하다고 사과하며 제가 다 해명할 수 있다고 그녀를 설득했습니다. 다락방이 너무 더워서 에어컨을 잠깐 바람 좀 쐬러 나왔다가 잠들어버린 자초지종을 설명했는데 그녀는 그 상황은 이해하겠지만 그녀가 혼자서 즐기던 구연동화를 들었다는 사실에 수치심을 감추질 못하더라고요. 저는 그녀의 동화를 끝까지 들었기 때문에 아니라고 처음 들어보는 동화였는데 그렇게 재밌던 동화는 없었다고 칭찬을 해주었는데 그녀가 의외라는 반응을 보이며 좋아하더라고요. 유치원 교사가 꿈인 그녀는 미래의 학생들을 위해 연습을 하고 있던 것이었습니다. 오히려 그런 마음씨가 더 예뻐 보이고 어느 날부터는 자기 전에 그녀가 자꾸 떠올라서 잠도 이루지 못하겠더라고요. 다락방 문은 그날 이후로 방 쪽에서 틀어막아 버려서 그녀의 방에 두 번 다시 들어갈 수는 없었습니다. 그날 이후로 그녀도 제게 마음을 열어 다른 여자들하고 술을 마실 때도 참석하고 저와 몇 번의 시간을 보내기도 했습니다. 그녀도 저도 서로를 의식하고 있었지만 누가 먼저 나서서 서로의 마음을 내비치지는 않았습니다. 그렇게 그녀는 학교를 졸업하면서 하숙집을 떠났는데 그때까지도 그녀는 저의 마음을 눈치만 채고 있었지 확인받지 못했죠. 지금은 저도 이렇게 어른이 되었고 가끔씩 어머니의 집에 가서 저와 그녀의 방이었던 그곳을 바라보면 그때 제 마음을 전하지 못했던 게 가끔은 후회가 됩니다. 지금의 아내와는 아무런 문제가 없지만 제가 그녀에게 제 마음을 일찍 말했더라면 제 옆에 있는 사람이 다른 사람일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면서 이만 사연 마치겠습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네요. 긴 사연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아주세요.